예, 오늘은 폴란드 숲속에 이렇게 왔는데 여러분들, 우리나라 고국에서는 이것을 블루베리라고 하는데 여기 들쭉나무가 이 폴란드에서는 야생에서 이렇게 많이 자라고 지금 한참 열매가 이렇게 까맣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블루베리는 우리 눈에도 좋고 상당히 좋은 열매이죠. 근데 여기 폴란드 숲에 이 모녀가 같이 이렇게 블루베리를 따로 나오셨는데 상당히 이렇게 많이 따셨네요. 그래서 딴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모녀가 같이 이렇게 한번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블루베리를 땄는데 아주 많이 따셨네요. 이렇게, 예, 아주 이렇게 많이 따놓았습니다. 아주 상당히 아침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따놨네요. 이게 이제 조금 지금은 약간 신맛이 강한데 조금 더 있으면은 이게 아주 달다고 합니다. 예, 아주 많이 따셨네요.